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인생의 가장 큰 중요하게 해야 될 사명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일생을 살아가면서 사람과 맺은 언약 중에서 이보다 더 귀하게 여긴 것이 없었습니다. 그게 뭐였지요? 바로 결혼에 대한 언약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종을 불러서 자신의 몸의 가장 소중한 부분에 손을 넣어서 언약을 하게 합니다. 남자에게 가장 연약하고 소중한 부분에 손을 넣어서 너는 내 아들 이삭을 이곳의 여인들을 아내로 맞이하게 하지 말고 우리의 고향 땅 저 하란으로 가서 그곳의 여인을 아내로 맺게 해라. 이 언약을 그 어떤 사람과도 하지 않았던 이 일생일대의 언약을 자신의 종에게 이 언약을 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삶 그리고 이삭의 삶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 말고는 그보다 더 귀한 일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뭐가 제일 귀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변곡점들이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결혼 아니겠어요? 내 삶이 누구를 만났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완전 바뀌어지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이 이삭을 결혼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 결혼이라는 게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었지요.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으로 한 겁니다. 하란은 약 지금 아브라함이 거주하는 곳에 약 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먼 거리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곳까지 가서 그곳의 여인을 이삭의 아내로 취하라고 했던 이유는 오직 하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뭐 거기 여인들이 더 뭐 아름다웠고, 거기 여인들이 더 뭐 생활력이 좋았고, 거기 사람들이 더 부자였고 뭐 이런 게 아니었고 오직 하나 믿음이었어요. 가나안 땅 여인들은 믿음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믿음의 결혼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결혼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이 뭐예요? 남녀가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여러분, 우리 가장 중요한 원칙은요, 첫 번째는 남녀입니다. 남남여여가 아니에요. 남녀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거예요. 오늘날은 세대에 따라서 남자끼리도 결혼하고 여자끼리도 결혼하지만 그건 기독교에 있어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에게는 오직 남자와 여자가 결혼하는 것만이 하나님이 주신 법칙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 한 몸이라는 거예요. 한 몸.
여러분, 남녀가 만나서 한 몸을 이루어야 됩니다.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뭘 만들 때 반죽을 한다든지 뭐를 만들 하나로 합치려고 하면 같은 성질의 것끼리 뭉치거나 하면 하나가 되기가 쉬워요. 그런데 다른 성질의 것을 가지고 뭉치려고 하면 하나가 잘 안 됩니다. 하나의 성질이어야 잘 뭉쳐질 수가 있는 거예요. 만약에라도 다른 성질의 것을 하나로 뭉치려면 오랜 시간을 투자하든지 아니면 큰 압력을 가하든지 열을 가하든지 특별한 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끼리 결혼해야 되는 원칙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믿음의 근본이 같은 사람끼리는 한 몸을 이루기가 쉬운 거예요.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과 성격, 성질이 다른 사람과 이게 한 몸을 이루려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한 몸으로 섬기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어렵다는 거지. 결국 믿지 않는 사람과 한 몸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면 엄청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대부분 실패하십니다. 마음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제 현실에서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사람끼리 결혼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결혼의 조건으로 다른 걸 내세우지 않습니다. 예쁘고 몸매 좋고 학식이 있고 어디 대학을 나왔고 재산이 얼마나 있고 직업이 있고 하나도 그런 거 삼지 않아요. 오직 하나만 삼았습니다. 믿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자녀분들이 결혼하고 할 때 여러분 먼저 뭐를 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면, 우리가 믿음의 성도라 하면 우리가 먼저 볼 수 있는 거는 자녀의 결혼 상대자의 믿음이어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는 우리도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과 다를 바 없을 때가 많아요. 여전히 직업이 뭔지, 배경이 어떤지, 우리도 사실은 그런 것들을 볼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그렇기에 오늘 이 아브라함은 이 결혼에, 자녀를 결혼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건 다른 게 아니라 믿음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런 결혼에 있어서 뭐 이걸 나눌 수는 없어요. 나눌 수는 없는데 남자가 더 중요할까요? 여자가 더 중요할까요? 어렵죠? 근데 보면 쉬운 게 있어요. 결혼식 때 누가 더 드러나요? 모든 게 누구한테 집중됩니까? 신부예요. 제가 결혼은 두 번 못하겠다고 생각한 게 세상에 뭐 사진 찍고 뭐 하는 거 다 신부예요. 뭐 무릎 꿇으라고 그러고 그 앞에서 뭐 하트 모든 게 신부 위주입니다. 네, 여러분, 사실은 이 결혼 생활에서도 중요한 거 여자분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 아브라함이 결혼하는 그 상황을 보게 되면 이 이삭과 그 다음에 이 라헬이 결혼, 아니, 라헬이 아니죠. 이삭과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누굽니까? 예? 리브가가 결혼할 때, 자, 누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요? 모르는 척 하시네요, 다들. 여러분, 이삭이 한 일은 뭡니까? 이삭이 한 일이 뭐예요? 결혼식, 결혼에 있어서 들에 나가 기도한 거예요. 사실은 이삭은 가만히 있지는 않았습니다. 이 결혼에 있어서 이게 중요, 믿음이라 중요한 게, 이삭은 나중에 리브가가 돌아오는 장면을 보게 되면 들에 나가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결혼에 있어서 주도적 역할을 한 것은 리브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칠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그곳에서부터 이곳으로 돌아오는 결단과 모든 걸 한 거는 리브가예요. 결단은 누가 했습니까? 리브가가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삭이 결단하지 않았어요. 리브가가 결단합니다. 나중에는, 나중에는 이 이제 엘리에셀이 데리고 이제 리브가를 데리고 가려고 하자 그 가족들이 말립니다. 아, 좀 더 있다 가라고. 어? 왜 이렇게 빨리 가냐고, 조금 더 있다 가라고. 왜냐? 이제 떨어지면 평생을 못 볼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그때 리브가가 어떻게 합니까? 곧바로 따라 나갑니다. 결혼과 모든 결단을 리브가가 해요.
그래서 사실 결혼의, 결혼 생활에 있어서 여자분들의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우리 저희 여기 말고 제가 부목사 할 때 어느 집에 심방을 갔어요. 심방을 갔는데 심방을 갔더니 그 거실에 큰 액자가 걸려 있습니다. 그 액자에 성경 구절이 큰 글씨로 써 있었어요. 우리 집, 그 집에 가장 중요한 말씀이래요. 뭔지 한번 보시겠어요? 잠언 십팔 장 이십이 절입니다. 잠언 십팔 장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잠언 십팔 장 이십이 절. 집에 가니까 그 구절을 크게, 가장 크게 걸어놨어요. 잠언 십팔 장 이십이 절입니다. 잠언 십팔 장 이십이 절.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받는 자니라. 이 성경 구절을 크게 응접실에다가 거실에다가 딱 걸어놓고 매일같이 그 남편이 아내를 얻은 것은 하나님께 은총받은 거라고 되새기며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아내를 얻었냐에 따라 성경은 현, 뭐 지혜로운 남편 이런 잠언에 거의 없어요. 대부분이 누굴 말합니까? 아내를 말합니다. 지혜로운 아내를 얻는 자는 복이 있다. 지혜로운 아내, 현숙한 아내, 대부분은 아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정의 아내의 역할이 중요해요. 이 아브라함은 이 이삭의 결혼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모든 것을 믿음으로 시작하고 믿음으로 행하고 믿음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모든 아브라함뿐만이 아니었어요. 리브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전 얼굴도 이삭을 보지 못했어요. 이삭이 어떤 사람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고 따라 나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자기 종 엘리에셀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예비하셨고 하나님이 준비하셨으니 하나님이 이끌지 아니하시면 돌아와라고 그냥. 그리고 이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삭도 자기 아내를 구하러 간 그 엘리에셀이 가 있는 동안에 뭐를 하고 있었느냐? 들에 나가서 기도합니다. 자신의 결혼을 위해서. 이 온 가족들이 기도함으로 나아갈 때, 믿음으로 나아갈 때 그 가정이 온전해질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녀의 결혼을 준비한다면 이렇게 믿음으로 준비하고 믿음으로 행할 때 그 가정이 온전해질 것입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이제 인생의 마지막을 준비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이십오 장의 일 절에 보게 되면 이제 아브라함의 마지막을 준비하면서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먼저 보니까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아브라함이 마지막 인생을 준비하면서 무엇을 했느냐? 후처를 얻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첫 번째 아내 누가 있었어요? 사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얻은 아내가 있지요. 누가 있었습니까? 하갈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다시 아브라함은 누구를 얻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두라라는 또 후처를 얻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보면 여러분 좀 의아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후처를 얻는 것, 자, 하나님께서 사라 이외에 다른 여인을 얻는 것을 기뻐하셨습니까? 안 기뻐하셨습니까? 안 기뻐하셨어요. 사라를 통해서 이삭을 얻어라. 사라를 통해 내 자신이 나, 자식이 있을 것이다. 내 후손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사라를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분명히 하고, 그래서 하갈을 내쫓아버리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하갈을 얻을 때 아브라함은 그게 믿음의 행위였습니까? 아니면 불신앙의 행위였습니까? 불신앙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아브라함은 이 앞서서 우리가 보았지만 이제 자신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는 그 놀라운 순종의 하나님 앞에 믿음의 행위를 올려드리면서 완전히 믿음의 사람으로 완전히 거듭납니다. 그 뒤의 모습을 보면 그의 인생 완전 믿음의 사람으로 우리에게 충분히 믿음의 조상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후처를 얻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아브라함이 후처를 얻었을까요? 불신앙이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일 번, 혼자 살 수 없어서. 이 번, 뭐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여러분, 뭘까요? 아브라함이 후처를 얻은 이유에 대해서 성경은 전혀 기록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너 후처 얻어라 한 적도 없으세요. 그런데 지금까지 내용을 보면 아브라함은 지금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아들 이삭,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의 목에 칼을 들이댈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자기 인생을 내어 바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이 인생의 마지막에 노망이 들렸던지 해가지고 아, 나 혼자 못 살겠다, 야, 외로워서 못 살겠다, 더 이상은 해서 그 나이에 여러분, 라, 우리 그 저기 뭐야 사라가 몇 살에 죽었을까요? 네? 몇 살에 죽었지요? 백이십칠 세. 아브라함이 몇 살 더 많지요? 열 살 더 많아요. 자, 그러면 아브라함의 최소 나이가 몇 살이에요? 백삼십칠 세 이후로 혼자 산 거예요. 자, 백삼십칠 세 노인이 나 혼자 외로워 못 살겠다 해서 결혼했을까요? 우리가 성경에 이유가 나와 있지 않지만 유추해 보면 지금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입니다. 자신의 인생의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내어 바칠 정도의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런 믿음의 사람이 자신의 외로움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하신다? 그렇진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신학자들이 여러 이야기들을 해요. 이 그두라가 뭐 이전에 하갈이었을 것이다라고 뭐 말하는 여러 뭐 사실 설들이 많아요. 많은데 그래도 정설은 뭐냐? 아브라함이 이 그두라를 얻은 이유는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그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외로워서, 내가 힘들어서가 아니라 자신이 혼자 있으면 이삭과 그리고 자신의 며느리가 자신을 부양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철저하게 철저하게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 부모를 떠나. 하나님께서는 자녀가 결혼하면 부모로부터 독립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그거를 아는 아브라함은 자식들이 자식, 자신으로 인하여서 떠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아비와 떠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말씀대로 나아가지 못할 것을 염려해서 그래서 그두라를 얻어서 이삭과 그리고 리브가가 그들이 독립할 수 있도록 아마 배려한 것이, 것이다라고 많은 신학자들이 생각을 합니다. 결국 결혼은 아브라함이 외로워서가 아니라 자녀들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서 배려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 결혼한 아브라함, 결혼한 아브라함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이 절에 보니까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월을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고 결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결혼했는데 그냥 끝났어요? 자식을 몇이나 낳았을까요? 여섯 명이나 낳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의 앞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백 세 때 이미 아브라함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성경은 아브라함을 죽은 사람이라고 표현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을 죽은 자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창세기 십팔 장 십이 절도 보면 내가 사라 말입니다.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라고 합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아브라함은 이미 나이가 많아서 여러분 아들을 낳을 수 없을 때가 백 세였습니다. 근데 지금 최소한도 나이가 백오십 살, 백사십, 오십이 넘어간 나이예요. 백 살 때도 자녀를 낳을 수 없는 몸이었는데 백사십, 오십 살이 되어가지고 여섯 명의 자녀를 낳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여러분, 어떻게 된 일이겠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죠? 이미 남자로서 더 이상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몸이었던 아브라함이 자녀를 여섯씩이나 낳습니다. 회춘한 걸까요? 어떻게 된 걸까요? 이유는 앞서서 하나님께서 백 세 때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것이다. 그래서 사라로 하여금 아이를 낳게 아브라함의 몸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 세 때까지 아브라함의 몸은 남자로서 죽은 몸이었어요. 그런데 백 세가 되었을 때 다시 하나님께서는 그의 몸을 살아있는 몸으로 바꿔주십니다. 그러자 백사십, 오십 세가 되었어도 자녀를 낳을 수 있는 건강한 몸으로 유지가 되었던 겁니다. 즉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백 세 주셨던 그 몸으로 계속해서 생명력 있는 몸을 유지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회복하게 하심은 일회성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실 때는 잠깐, 이 순간, 이때만 회복시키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회복하심은 완전한 회복하심입니다.
하나님의 회복하심은 우리를 온전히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얘야, 딱 이번뿐이다. 백 세 때 내가 지금 사라와 합방하는 이 순간 오늘만 너 회복이다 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몸을 완전히 회복시켜 버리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회복시키실 때도, 여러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때 어떻게 구원하십니까? 한 번에 완전히 구원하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완전히 회복하시지, 조금 부족하게 회복하셔서 무엇인가를 더 해야만 구원받게 하지 않으십니다. 이게 바로 주님의 능력이고 주님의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이었지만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의 딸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주님의 자녀로 온전히 회복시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을 모른 채 죄 가운데 사망으로 나아가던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저 천국으로 나아가는 인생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고 회복시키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그 뜻 가운데로 걸어가는 은총의 백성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이 성경 공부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이 하나님을 믿고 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온전케 하심을 여러분의 삶에서 늘 충분히 충만하게 경험하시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셔서 오늘 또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의 이정표와 우리의 삶의 길과 우리가 나아갈 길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들 무엇을 하든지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키신 그 주님을 의지하며 우리도 회복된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